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키인 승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요즘에 가장 핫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결제 방식 중에 한 가지인데요. 고객님들이요, 직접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본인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결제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요즘에 정말 제가 관리하고 있는 정말 무수히 많은 가맹점 대표님들이 저에게 전화를 매일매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니, 그 고객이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불러주고 결제를 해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저에게 많은 분들이, 가맹점 대표님들이 여쭤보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키인 승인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키인 승인을 하고 어떻게 취소하는 것까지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화면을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키인 승인은요, 먼저 여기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신용 버튼 있죠. 신용 버튼을 누르면 돼요. 카드 단말기마다 다 신용 버튼이 있습니다. 신용 버튼을 눌러보시고요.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신용 승인이 나오는데 이 신용 승인을 눌러주면 돼요. 1번이죠. 1번 눌러볼게요. 자, 그리고 카드를 읽히세요. 자, 카드를 읽을 수가 있을까요? 카드를 읽힐 수가 있을까요? 없겠죠. 예. 그러면 카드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자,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자, 카드 번호 입력했죠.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유효기간을 누르라고 합니다. 유효기간은 카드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연월을 잘 봐야 됩니다. 연월. 카드에는 월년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카드들이 많아요. 그래서 월년을 잘 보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입력했죠. 그 다음에 판매 금액은 12,500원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입력하시고, 자, 그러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카드를 넣지 않았죠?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눌러서 결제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키인 승인입니다. 키인 승인하는 방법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신용 버튼 있죠? 여기 신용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1번 신용 승인 들어가서 카드 번호 입력하고 카드를 읽히세요. 이 멘트가 나왔을 때 카드 번호 입력하고, 그죠? 진행대로, 이 멘트대로 진행을 차근차근 하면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바로 키인 승인입니다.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여기 1번 취소 버튼이 있죠. 자, 취소 버튼 눌렀습니다. 자, 그러면 신용거래 취소해서 할 수도 있고 직전거래 취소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신용거래 취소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눌렀죠? 카드 읽히세요. 카드를 읽힐 수가 없으니까 입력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카드 번호를 입력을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유효기간을 입력하겠습니다. 자, 유효기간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총 금액은 12,000 아까 500원이었죠. 자, 그 다음에 원거래 승인 날짜는 이 원거래 승인 날짜의 의미는 어떤 거냐면요. 언제 카드 결제를 했느냐 이 얘기입니다. 언제 결제를 한 거냐. 자, 어제 했으면 2023년 0507이겠죠. 오늘이니까 518입니다. 오늘. 예, 그 다음에 오늘 했으니까 518이죠. 자, 그 다음에 승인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영수증에는 승인번호가 다 입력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승인번호가 여기 나와 있죠. 승인번호. 이걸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입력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취소가 됩니다. 이게 바로 마이너스 12,500원이 표시가 됐죠. 신용 취소입니다. 이번 시간에 키인 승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모든 카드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요즘에는요, 이런 결제 방식도 있습니다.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이렇게 받아서 결제하는 방식도 사실은 본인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이 노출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요, 어떤 걸 또 고객이 원하는지 말씀을 좀 드리면 URL을 보내드립니다. 그죠? 그 고객에게 URL을 보내드려요. 그럼 URL을 클릭을 하겠죠. 그러면 그 고객 본인께서 본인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결제 금액, 할부 개월수를 본인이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결제 방식도 저희가 조만간에 도입을 할 예정인데요. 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키인 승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로 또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